혹시 십삼 조 좀 빌려 주실 수 있습니까?
십삼 조는 없고
<laughs> 저번에 언급을 하셨습니다. 티케이 신공항을 밀어주겠다. 어차피 좀 밀어주십시오. 밀어주시고 대구시에서 돈이 없다 카이끼네. 아, 대구시에는 왜 돈이 없습니까? 주호영 의원님 왜 돈이 없습니까?
십삼 조를 빌려줘서 해결이 안 됩니다. 이게 공구는 이십 조 이상 들어요. 대구시가 이십 조 이상을 십 년 이상 부담했다가 다 옮겨놓고 이걸 팔아가 가져가라 하는데 어느 회사가 이십 조를 안 받고 십 년 뒤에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해야 됩니다. 해야 되고 군부대는 나라 거예요. 대구가 지금 칠십 년째 소음 피해를 입는데 알박기 해놓고 너가 답답하면 너가 옮기라. 이게 나라의 갑질이에요. 나라의 갑질. 그래서 내가 <laughs> 정부에서 해결이 안 되면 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제소하려고 그래. 알박기, 알박기 갑질을 해결해달라고 하는데 이 안 되면 영원히 옮길 수가 없어요.
우리가 행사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잠깐 뵀거든요. 예, 잠깐 뵈서 제가 그때 그랬어요. 전에 집권하실 때 하셨, 하시지 그랬어요. 내가. <laughs> 공항 이전 문제는 옮기는 게 맞는 것 같고 충분히 검토해서 실현 가능하게 또 빈말만 하면 안 되잖아요.